네, 사전 제작이다 보니까 저도 구월 초에 촬영이 끝나고 이날만큼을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며칠 후면 방송을 한다는 게 믿기지가 않을 정도로 어, 오늘 하이라이트를 보면서 그 열심히 찍고 행복했던 그리고 힘들었던 이 순간들이 이렇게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음, 저, 저도, 저도 또한 이제 사전 제작이기 때문에 방송을 보면서 굉장히 회고할 수 있는 시간들이 생길 것 같은데, 어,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. 저희 모두 너무 최선을 다했고 저희 감독님 포함 많은 스태프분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찍었기 때문에 어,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물론 잘 됐으면 좋겠지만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후회하지 않을 것 같고요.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어떤 그런 기운들이 시청자분들께도 고스란히 전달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음, 참 요즘 되게 시끄러운 정국인데요. 어, 이 드라마를 통해서 잠시나마 음, 웃을 수 있는 시간 그리고 감동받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어, 제가 박서준 씨께 끝으로 인사 말씀드린 이유가 맏형이기도 하지만, 네, 십이월 십육일 오늘이 바로 공교롭게도.